그래서 안양중앙시장이 명품 전통시장이 되려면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크게 보면은 세 단계로 이렇게 장기적으로 추진을 해야 돼요. 첫 번째가 무슨 일이 필요하냐? 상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 750개 사장님들이, 가게 사장님들이 하나로 뭉쳐야 돼요. 지금 전체 457개 중에서도 60%만 상인회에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 40%도 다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안영회도 집어내야 됩니다. 또 번영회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전체가 하나의 힘을 만들어야, 그래야 안양시에도 강하게 얘기하고 경기도에도 강하게 얘기해서 여러 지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같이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돼요. 그리고 상인회 리더가 강력하게 끌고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상인회가 활성화되고 장기적인 발전 전략을 수립을 해서 추진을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깨진 유리창들, 현재 잘못되고 있는 것들을 빨리 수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우선은 시니어 고객들, 고령 고객들이 많으니까 우선은 거기에 맞추는데, 그 고객 중에서도 액티브 시니어라는 그룹이 있어요. 뭐냐면은 나이 먹었지만은 멋쟁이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런 사람들은 먹어도 유기농 먹고 입어도 브랜드 옷 입고 선글라스 딱 끼고 뭐 이렇게 그 남은 인생을 멋지게 살자, 이런 그런 그 고객들이 이제 active senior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이런 사람들은 돈을 팍팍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일단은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젊은 사람들을 유치를 해나가야 되겠죠. 이런 3단계로 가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상인회를 활성화시키려면은 우선 상인회가 힘이 있어야 되는데, 뭐 한 달에 상인회 15,000원, 270개 그 상점으로부터 15,000원 받아봤자 그 한 400만 원 돈 되는데 이 유지비도 안 나오죠. 전체 상인들이 다 가입해서 그런 활동할 수 있는 비용들을, 자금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고 힘을 모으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거리 가게들도 같이 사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쫓아낼 수도 없고, 공생을 하자고 하고 머리를 맞대고 발전 방향을 찾아야지, 너는 너, 안양에는 안양애대로, 상인회는 상인회대로 이렇게 해서 각자 도생하자고 그러면은 답이 절대 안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깨진 유리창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느 건물이 있는데 유리창을 하나 누가 깨뜨리고 갔어요. 그럼 바로 수리를 해야 그 집이 멀쩡한 집이 되는 거죠. 수리를 않고 가만히 놔둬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거 사람이 안 사는 모양이네 하고 돌멩이 하나 더 던져요. 그것도 그냥 놔두면 또 지나가는 사람이 또 던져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건물 전체가 뻥뻥뻥뻥 그 구멍이 나는 거죠. 어느 순간에 그 건물이 폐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잘못된 것을 계속 고쳐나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걸 그냥 당연한 것처럼 놔둬버리면은 그냥 지금 거리가게 고객선 안 지키는 이런 현상이 지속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부터라도 빨리 고쳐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가 고객선 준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른 데 한 거 보면은 우리 강찬석 박사님이 이제 그런 강의를 하셨겠지만 어떻게 거리가게를 정비할 건가 그 방법들을 말씀을 하셨겠지만은 이게 어떤 시나 도의 지원을 받아야 돼요. 그렇게 받으려면은 합쳐놓고 목소리를 키워야 돼요. 키우지 않으면은 절대 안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다른 시장의 사례에 보듯이 이렇게 좀 잘 정비를 한 상태에서 좀 거리가게와 상점가게가 공생할 수 있는 이러한 시장이 되어야 되고, 그 고객선 준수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35%는 우리 상점 가게들도 지금 안 지키고 있으니까 서로 지켜야 됩니다. 그 부분은. 그 다음에 이제 위생관리하고 진열을 좀 잘 하셔야 돼요. 특히 먹거리 중에서도 이제 그 간편식, 조리식품들, 이거 판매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뭐 물청수호를 어제 이제 우리 회장님한테 말씀드리니까 1년에 몇 번 한다고 그러는데, 특히 이제 이런 그 건조 후기에 그 비 안 오고 그러면은 외부에서 먼지바람 들어오지요. 또 바닥에서 그냥 먼지 올라오지요. 그런데 그냥 먹는 것 그냥 싸놓고 있는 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걸 좀 케이스로 해가지고 덮어놓고 팔면은 굉장히 좋을 텐데, 그런 것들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아이 뭐 다 그래. 그것보다 더한 것도 먹고 살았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젊은 사람들은 안 그렇다는 거죠. 예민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요. 지금 젊은 사람들이 앞으로 나이 먹어가지고 또 노인들이 될 건데, 그냥 나이 먹으면 저렇게 된다가 아니에요. 지금의 젊은 사람들이 나이 먹으면 지금 노인들하고는 달라요. 그걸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 계속 이제 2, 3년, 10년 후에는 결국은 지금 젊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로 와야 되는데, 그때 젊었을 때 안양 중앙시장에서 받았던 어떤 인상 이런 것들이 남아 있으면은 안 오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보면은 저쪽에 이제 요새 반찬 가게들 잘 되잖아요. 그 반찬 가게도 이 앞에서 파시는 분은 스티로폼 그 받침대에다가 넣어가지고 내부로 싸서 이렇게 팔고, 저쪽에서 파시는 분은 하얀 플라스틱으로 된 용기에다 넣고 그런 뚜껑으로 덮어놔요. 그러면은 똑같은 건데 그쪽으로 가도록 돼 있거든요. 보면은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진열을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위생적으로 해놓느냐에 따라서 손님들의 발길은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판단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 이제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진열을 잘 해놓을 필요 있다. 이렇게 잘 멋지게 해놓으면은요, 또 비싸 보여요. 그래서 조금 가격이 높아도 판매가 되는 거거든요. 싸게 해놓으면은 싼지 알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음식 조리하시는 분들도 조금 여기 이제 이 국밥 하시는 분들도 여건상으로는 이해를 해요. 그거 이제 뭐 머리나 또는 뭐 이 혀나 뭐 이런 족발이나 이런 것들을 안이 좁으니까 밖에서 이렇게 손질을 하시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문제는 하시다가 툭 떨어지면은 그냥 주워가지고 물에 한번 흔들어 가지고 <laughs> 집어넣어요. 그것들을 아까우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시는데 고객들이 보면은 그걸 좋게 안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뭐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요게 이제 전라북도 부안에 있는 부안시장인데 앞에다가 가림막들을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좀 그렇게 조금 막 떨어지고 이러더라도 고객들이 안 보게, 이러면은 그런 거 안 보잖아요. 이렇게 해서 좀 조리하는 것들도 좀 안전하게, 좀 덜 안전하더라도 고객들이 잘 안 보도록. 어디 이 근방에 있는 식당을 가서 화장실 가려고 갔더니 뒤에 김치하고 저기가 그냥 진짜 깍두기가 지저분하게 쌓여 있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그 화장실 들어가는 앞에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절대 그 집 안 가요. 그런 거에 굉장히 신경을 써야 돼요.
그 다음에 간판. 간판 이거 상당히 돈을 많이 들여서 만든 간판들이에요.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들여서 저런 간판을 달겠어요? 저게 손님을 부르기 때문이에요. 멋지게 만들어진 좋은 간판은 고객들을 안심을 시켜요. 저렇게 멋지게 디자인 이쁜 데는 당연히 판매하는 상품의 품질도 높을 거다. <clears throat> 혹시 장수 농산물에서 오셨나요? 처음에 제가 와서 저기 했을 때는 간판이 너덜너덜 막 바람에 찢겨가지고 이렇게 저기 했어요. 요즘 그거 좀 저는 말쑥하게 좀 갈아버렸으면 좋겠던데 테이프로 붙여놨더라고요. <laughs> 너덜거리지는 않는데. 그리고 그 화신로가 안양중앙시장 중에서 제일 손님이 많이 오는 데예요. 22.6%가 거기를 통해서 들어와요. 왜냐하면은 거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 1번가 쪽으로 이제 차를 타고 많이 내리고 또 이쪽 사시는 분들은 6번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하시는데 거기가 아울렛하고 연결이 돼 있고 남부시장하고 연결이 돼 있고 이래가지고 그쪽에서 들어오는 분들이 제일 많거든. 근데 그쪽이 제일 간판이 좀 어지러워요. 한 집에 간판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어떤 간판이 진짜 그 집 간판인지를 몰라요. 이래서는 안 돼요. 그냥 내 간판 아니면 그냥 띄워버리면 되는데 주인이 바뀌면서 그대로 놔둬버리니까 간판이 두 개씩 있는 데가 몇 군데 있어요. 그리고 내 간판, 이제 뭐 그 깔세로 들어와서 영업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모르는데 내가 판매하는 상품하고 전혀 다른 상품을 팔고 있어요. 그런 데들은 파는 상품에 대한 신뢰가 안 생기는 거죠. 이게 깔세인가, 이건 뭐 떴다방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판을 좀 말쑥하게 정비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이중으로 달린 것들을 필요 없는 것들 떼어내시고 또 간판 없는 집들도 있어요. 상당히 많은 고객들을 유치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저쪽에 그 산들레 축산 앞에 있는 가게도 지금 보면은 옛날에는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간판이 없어져 버렸어요. 태풍 불어서 떨어져 나갔는지. 그래서 이제 그런 간판을 좀 정비를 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깨진, 지금 당장 깨진 유리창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가 고객선, 두 번째가 진열 문제, 세 번째가 간판. 이게 이제 우선적으로 안양중앙시장이 개선해야 될 깨진 유리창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새로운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시니어, 액티브 시니어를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추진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상품을 좀 바꿔야 돼요. 업그레이드 된 상품. 그러니까 유기농이라든지 그런 그 돈 있는 그 노인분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상품들. 그래서 이제 그 뭐야, 유기농 상품이나 어떤 맛집이나 또 노인네들을 우대하는 여러 그 편의시설 이런 것을 갖춰가지고 영업을 하시는 이런 그 가게들이 늘어나야 된다. 그 다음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clears throat> 이제 식재료를 판매하는 가게들이 있잖아요. 채소도 있고 또 저기도 있죠. 그 뭐죠? 생선. 여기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거 갖다 줘도 어떻게 해 먹을지를 몰라요. 그래서 제 생각은, 그리고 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주문해 보면은 꼬막은 어떻게 해 먹어야 맛있습니다 하고 조리법들을 거기에 넣어줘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아구를 가끔 사다 먹는데, 아구 사가면은 저기에 가서 인터넷에 가서 조리법을 찾아보고 <laughs> 그대로 해요. 근데 그런 것을 가게에서 인쇄해가지고 카피해가지고 비치해놓고 필요하면 그거 갖다 보고 하세요. 이러시면 되거든요. 그거 어려운 일 아니에요. 그러면은 젊은 사람들도 그거 보고 이대로 하면 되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것도 싫어가지고 이제 밀키트라고 해가지고 다 준비해 놓은 거 물만 붓고 끓여서 먹는 거, 아니면은 그냥 가열만 전자레인지에 데펴가 넣어서 데펴 먹는 거, 이런 거 찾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는 안 되더라도 레시피라도 갖춰놓고 하면은 좀 도움이 될 거다 하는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젊은 소비자들을 유치할 수 있는 전략을 짜야 되는데, 젊은 소비자는 맛집을 많이 찾거든요. 젊은 소비자 맛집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들이대는 거예요. 스마트폰 들이대가지고 찍어요. 찍어. 그냥 뭐 할 일 없어 찍는 게 아니고 그거 SNS에 다 올리거든요. 나 어디 갔는데 이렇더라, 이거 맛있어, 이거거든요. 그거 고객들이 와서 찍지 않으면 그 집 맛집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맛집을 찾는 젊은 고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맛집을 유치를 하고 그런 핵점포들을 개발해서 그 핵점포를 중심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몰려들게끔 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다른 데들은 보면은 젊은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청년몰이라는 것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실패한 데도 있고 성공한 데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이 번영의 건물 안에 청년몰 만들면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상인회가 주축이 돼가지고 좀 추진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플리마켓, 이게 벼룩시장이에요. 여기 지금 한복로 중앙에는 저기가 없거든요. 그 거리 가게가 없는데 토요일, 일요일 날만 주변에 사는 주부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공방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면은 인근에서 이제 텃밭 해가지고 채소 같은 거 이렇게 재배하는 분들도 있고, 이런 분들이 토요일, 일요일 날 한 3,000원에서 5,000원 자릿세 내고 요런 테이블 하나 갖다 놓고 장사하고 평일에는 빠지고 이런 것도 필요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런 젊은 공방이나 또는 텃밭 하는 분들이 와서 저기를 하다 보면은 매일 파는 게 아니고 그때는 새로운 여기 가게에 시장에 없는 것들을 판매하는 거니까 젊은 사람들이 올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오늘은 거기 새로운 뭐가 나왔지 하고 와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유럽 같은 데서는 이 벼룩시장이 굉장히 성행을 해요. 그런 것을 여기도 좀 운영을 해서 이게 지금 그 한복로도 많이 죽었는데 그쪽도 활성화시키면서 젊은 고객, 주부 고객들을 이렇게 좀 유치를 하면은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상인회가 주축이 돼서 이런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계획으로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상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힘을 모아줘야 됩니다. 상인회 뭐 이렇게 잘 되라고 아부하는 게 아니고 저는 중앙시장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여기에 고객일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 이렇게 나가는 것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